이번에 수포자 부분도 여기 센터로 옮겨서 누구를 추천해주면 좋을까. 사실은 이제 비회원 대상이기는 하지만 누구를 키워볼까라는 생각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일단 먼저 드는 생각은 직접 제가 진영이를 겪어보고 나니까 공부 못하는 애도 예쁨 받을 수 있고 공부에 관심을 가질 수 있더라라는 실제 제가 경험을 하고 나니까, 저 원래 안티인데 대교 안티 성향 많은 관리자인데 같이 또 어떤 행사가 나오면 아이들을 위해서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관리자를 위해서나 회사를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애들을 위해서 이 부분 한번 건네주면 애들은 저희가 생각지 못한 곳에서 반응하고 감동받으니까 한번 같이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고 저도 또 많이 찾아보려고 해요.